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세계적인 기업 삼성이 체코에서 철수를 발표하자마자 협력업체 27곳이 연쇄 도산했고 체코 정부는 국가 비상사태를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국 산업을 지키겠다던 장관의 결단은 단 72시간 만에 참사로 돌아왔고 전국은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태 뒤에는 놀라운 조작과 공작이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한국 앞에서 무릎 꿇은 체코의 충격적 몰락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는 얀 노보트니 체코 경제부 장관으로서 프라하의 거대한 집무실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블타바 강 위로 황금빛 물결을 만들어내고 있었지만 제 마음은 무거운 돌덩이처럼 가라앉아 있었죠. 책상 위에는 지난 5년간의 경제 지표가 빼곡히 적힌 보고서가 놓여 있었는데 그 숫자들이 마치 제게 무언의 항의를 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체코의 GDP 중 외국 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47%라는 수치가 제 눈앞에서 계속 맴돌더군요. 특히 삼성과 같은 대기업들이 우리나라 젊은이들을 단순 조립 인력으로만 활용하고 있다는 생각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벽에 걸린 역대 장관들의 초상화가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고 그들의 시선이 묻는 듯했죠. 당신은 체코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라고 말입니다. 제 손가락이 책상을 두드리는 소리가 텅 빈 사무실에 메아리쳤고 그 순간 결심이 섰습니다. 더는 독일과 한국의 하청 공장으로 남을 수 없다는 확신이 온몸을 관통했죠. 산업 자립이라는 두 글자가 제 머릿속에서 거대한 깃발처럼 펄럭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오후 대통령 주최 경제개혁회의에서 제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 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무거운 침묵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관료들의 시선이 일제히 제게 쏠렸고 저는 천천히 자리에 앉으며 준비해온 자료를 펼쳤죠. 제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우기 시작했을 때 몇몇 장관들의 표정이 굳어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삼성에 대한 특혜 구조를 완전히 해체해야 한다는 제 주장에 재무장관이 펜을 내려놓으며 한숨을 내쉬었더군요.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고 체코형 배터리 기술 생태계라는 비전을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대통령의 눈빛이 점점 날카로워지는 것을 느꼈지만 제 신념은 흔들리지 않았죠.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왔을 때 언론사 기자들이 벌떼처럼 몰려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신문 일면에는 제 사진과 함께 체코판 슈타이너라는 제목이 큼지막하게 실렸더군요. 그 찬사가 제 가슴을 부풀게 했고 저는 스스로가 체코 경제의 구원자가 된 듯한 착각에 빠져들었습니다. 일주일 후 삼성 SDI 유럽 본사의 박상무가 프라하를 방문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을 때도 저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박상무와의 첫 만남은 체코 경제부 회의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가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차분한 카리스마가 공간을 압도했지만 저는 일부러 시선을 서류에 고정시켰죠.
그가 가져온 R&D 공동투자안이라는 두꺼운 파일이 탁자 위에 놓였을 때 저는 손도 대지 않고 밀어냈습니다. 박상무의 얼굴에 잠시 당황스러운 표정이 스쳤지만 곧 평정을 되찾고 차분히 설명을 시작했더군요. 체코 청년들을 위한 기술 교육 프로그램, 현지 대학과의 산학협력, 그리고 장기적인 기술 이전 계획까지 그의 제안은 생각보다 훨씬 구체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이미 각본이 짜여 있었고 그의 말들은 그저 귓전을 스쳐 지나갈 뿐이었죠. 회의가 진행될수록 통역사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았고 저는 마침내 손을 들어 그의 설명을 중단시켰습니다. 기술 없이 조립만 시키는 관계는 이제 끝내겠다는 제 선언이 회의실을 얼어붙게 만들었더군요. 박상무가 안경을 벗고 천천히 닦는 모습이 마치 무언가를 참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첫 만남은 차가운 공기 속에서 막을 내렸고 저는 승리감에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며칠 후 삼성 측에서 추가 논의가 필요하다는 조심스러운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부하 직원들이 모인 자리에서 단호하게 선을 그었죠. 협상은 끝났고 체코는 주권국가라는 제 발언에 회의실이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젊은 과장 하나가 일어서서 외국 기업의 종속 구조를 끊어낸 장관님의 결단이야말로 진정한 애국이라고 치켜세웠더군요. 그 순간 제 어깨가 한껏 펴지는 것을 느꼈고 마치 독립운동가가 된 듯한 자부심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국무회의에서도 다른 장관들이 저를 지지했고 체코에도 자존심이 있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죠. 대통령까지도 고개를 끄덕이며 제 결정을 옹호했을 때 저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쓰고 있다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언론은 연일 제 결단을 찬양하는 기사를 쏟아냈고 거리의 시민들도 저를 알아보며 엄지를 치켜세웠더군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박상무가 떠나기 전 마지막 미팅을 요청했을 때 저는 마지못해 시간을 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제가 저지른 가장 큰 실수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죠. 박상무가 회의실로 들어왔을 때 그의 표정은 이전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진지하면서도 어딘가 안타까운 빛이 그의 눈동자에 서려 있었죠. 그가 천천히 자리에 앉으며 꺼낸 말이 아직도 제 귓가에 생생합니다. 그 결정이 정말로 체코를 위한 것인지 묻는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우려가 담겨 있었더군요. 저는 의자에 기대어 앉으며 콧방귀를 뀌었고 협상은 이미 끝났으니 이제 돌아가라고 차갑게 응수했습니다. 박상무가 서류 가방을 닫으며 일어서는 모습이 마치 슬로모션처럼 느껴졌는데 그때 그가 남긴 마지막 한마디가 제 가슴을 스쳤죠. 후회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그 말이 왜 그렇게 불길하게 들렸는지 지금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회의실 문이 닫히고 그의 발걸음 소리가 멀어져 갈 때 창밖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더군요. 저는 그저 또 하나의 외국 기업을 물리쳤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대견하게 여겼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라디오는 체코 경제의 밝은 미래를 점치는 전문가들의 목소리로 가득했죠. 그로부터 정확히 72시간 후 제 휴대전화가 새벽에 미친 듯이 울려댔습니다. 비서실장의 떨리는 목소리가 수화기 너머로 들려왔고 삼성이 체코 사업 철수를 공식 발표했다는 소식에 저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죠. 잠이 확 달아난 저는 서둘러 노트북을 켰고 온라인 뉴스 헤드라인이 제 눈앞에서 춤을 추는 것 같았습니다.
긴급 소집된 회의실로 들어갔을 때 각료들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더군요. 대통령의 표정은 돌처럼 굳어 있었고 저를 바라보는 그의 시선에는 분노와 당혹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재무장관이 떨리는 손으로 보고서를 넘기며 예상 피해 규모를 설명하기 시작했을 때 회의실의 공기가 납덩이처럼 무거워졌죠. 야당 대표가 기자회견을 열고 제 사퇴를 요구한다는 속보가 실시간으로 전해졌고 저는 처음으로 제 결정이 가져올 파장을 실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비서가 들어와 전한 서류 봉투 안에는 박 상무가 남기고 간 문서가 들어 있었더군요. 체코 청년 기술자 500명의 장학금 지원 내역과 함께 그동안 삼성이 체코에 투자한 보이지 않는 가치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제 손이 떨리기 시작했고 모든 지옥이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죠. 철수 발표가 나간 다음 날 아침 브르노 산업단지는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1차 협력업체 27곳의 CEO들이 긴급회의를 소집했다는 연락이 왔고 오후가 되자 그들 모두가 가동 중단을 선언했죠. 수천 명의 노동자들이 공장 문 앞에 모여있는 모습이 뉴스 화면을 가득 채웠고 그들의 절망적인 표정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한 중년 여성이 카메라 앞에서 오열하며 가족의 생계를 걱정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제 다리에 힘이 풀렸더군요. 브르노 시장이 저를 직접 찾아왔고 회의실 문을 박차고 들어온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당신이 도시 하나를 통째로 죽였다는 그의 절규가 제 귓속에서 계속 울려댔죠. 저녁 무렵 대통령이 비상회의를 소집했고 중앙은행장의 브리핑이 시작되었습니다. GDP의 3%가 순식간에 증발할 것이라는 그의 예측에 회의실은 죽음의 정적에 휩싸였더군요. 국방장관이 사회 불안 가능성을 언급하기 시작했고 경찰청장은 이미 시위 진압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날 밤 대통령은 국가비상사태 선포를 진지하게 검토하기 시작했고 저는 무너져 내리는 국가를 바라보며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죠. 혼란이 극에 달한 가운데 정부 내부에서는 서로를 탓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친 동료 장관들이 저를 외면하는 것을 느꼈고 비서들조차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았죠. 야당 대표 지덴코가 저녁 뉴스에 출연해 삼성을 다시 초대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모습을 보며 제 정치 생명이 끝나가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익명의 제보자가 지덴코가 이미 삼성 관계자들과 비밀리에 접촉하고 있다는 정보를 흘렸을 때 배신감이 온몸을 휘감았더군요. 언론은 하루가 다르게 저를 경제를 망친 무능한 장관으로 몰아갔고 한때 저를 찬양했던 기자들이 이제는 제 과거 발언 하나하나를 비판의 칼날로 사용했습니다. 제 직속 부하들마저 하나둘 등을 돌리기 시작했고 몇몇은 공개적으로 제 정책을 비판하는 성명을 발표했죠. 외교부의 한 고위 관료가 기자들 앞에서 삼성 문제는 경제부 장관의 독단적 결정이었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완전히 고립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회의실에서 홀로 앉아있던 어느 날 저녁 창밖의 프라하 야경이 유독 쓸쓸하게 느껴졌더군요. 한때 제가 지키려 했던 이 나라가 이제는 저를 버리고 있었고 저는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도 저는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정치적 음모라고만 생각했죠. 새벽 3시 제 개인 이메일로 익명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는 짧은 문장과 함께 첨부된 파일들이 있었죠. 떨리는 손으로 파일을 열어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환경단체 그린 체코의 최근 6개월간 자금 흐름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는데 중국계 유령회사들로부터 거액이 유입된 흔적이 선명했더군요. 더 충격적인 것은 삼성 철수를 요구하는 시위와 언론 보도가 특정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졌다는 분석 자료였습니다. 정보기관에 즉시 이 자료를 전달했고 그들의 조사 결과는 제 의심을 확신으로 바꿔놓았죠. 언론사들이 받은 광고비, 시민단체들의 후원금, 심지어 일부 정치인들의 계좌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거대한 그물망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회의실 스크린에 띄어진 조직도를 보며 우리가 얼마나 교묘하게 조작당했는지 깨달았을 때 분노보다는 자괴감이 밀려왔더군요. 그 배후에 중국의 CATL이 있다는 정보기관의 브리핑을 들으며 저는 제가 그들의 체스판 위에 졸에 불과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체코가 삼성을 내쫓으면 그 자리를 누가 차지할 것인지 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던 것이죠. 서울행 비행기에 오르며 느꼈던 그 무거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구름 위를 날면서도 제 마음은 깊은 바닷속에 가라앉은 것만 같았고 창밖의 햇살조차 제게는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박상무가 직접 마중을 나와 있었는데 그의 표정은 냉담하면서도 어딘가 연민이 서려 있었죠. 차 안에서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서울 시내를 지나갔고 한강의 물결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삼성 본사 회의실에 들어섰을 때 벽에 걸린 세계 지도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더군요. 박상무가 꺼낸 프로젝트 드래곤이라는 제목의 문서를 펼쳤을 때 제 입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이 유럽 배터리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해왔는지 그 전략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죠. 다른 유럽 국가들은 이미 이런 시도를 막아냈는데 체코만이 문을 활짝 열어줬다는 박상무의 말이 비수처럼 가슴에 꽂혔습니다. 제가 눈을 피하며 겨우 입을 열어 물었을 때 과연 이 상황을 돌이킬 수 있을지 묻는 제 목소리가 얼마나 초라하게 들렸는지 모릅니다. 박상무는 한동안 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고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희망이라는 것을 느꼈죠. 대통령과 함께 삼성 회장단을 만나러 가는 길은 마치 참회의 행렬 같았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중후한 분위기가 우리를 압도했고 삼성 수뇌부의 시선이 일제히 우리에게 쏠렸죠. 대통령이 준비해온 사과문을 읽기 시작했을 때 그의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오만했고 진실을 보지 못했는지 인정하는 그 순간 대통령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는 것을 보았더군요. 저 역시 고개를 깊이 숙였고 부끄러움과 후회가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삼성 부회장이 입을 열었을 때 그의 목소리는 의외로 부드러웠지만 단호했죠. 완전히 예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다시 시작할 수는 있다는 그 말에 희망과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10년간의 세금 동결, 기술협력센터 설립, 체코 청년들을 위한 장학 프로그램 확대 등 그들이 제시한 조건들을 들으며 이것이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깊게 숨을 들이마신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고 그 순간 회의실의 무거운 공기가 조금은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대통령이 제게 말했던 것처럼 이것은 굴욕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프라하로 돌아온 직후 야당과 언론의 공격은 예상대로 거셌습니다. 굴욕 외교라는 플래카드를 든 시위대가 정부 청사 앞을 가득 메웠고 일부 의원들은 제 탄핵을 공개적으로 요구했죠. 저는 총리를 찾아가 간곡히 부탁했고 마침내 국영방송에 출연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카메라 앞에 앉아 국민들을 바라보며 떨리는 가슴을 진정시키려 애썼더군요. 우리가 어떻게 이용당했는지 그리고 제가 얼마나 잘못된 판단을 했는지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체코의 미래를 위해서는 자존심보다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는 제 호소가 전파를 타고 흘러갈 때 진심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바랐죠. 놀랍게도 방송 직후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정부 지지율이 30%나 회복되었고 시민들의 분위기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은 저를 불러 체코와 한국기술협력센터의 총괄 책임을 맡겼고 저는 무거운 책임감과 함께 새로운 사명감을 느꼈죠. 다시 현장으로 돌아갔을 때 브르노 산업단지에는 아직도 일자리를 기다리며 희망을 버리지 않은 청년 기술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을 마주한 순간 이번에는 절대 실패할 수 없다는 각오가 제 가슴 깊이 새겨졌더군요. 대통령 주재 긴급회의가 열린 회의실은 이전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체코와 한국 기술회복 협약 초안을 설명하기 시작했을 때 각료들의 표정에는 신중함과 기대가 동시에 묻어났죠. 삼성이 제시한 단계적 복귀 계획은 매우 구체적이었는데 특히 협력업체 보호 조항과 기술공유센터 설립 부분에서 많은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일부 강경파 정치인들은 여전히 이것이 또 다른 형태의 종속이라며 반대 목소리를 높였더군요. 하지만 저는 이제 확신을 갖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종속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공동성장이라고 말이죠. 회의실 밖에서는 실직자들의 구호 소리가 점점 커져갔고 그들이 외치는 삼성을 돌려달라는 목소리가 건물 전체를 울렸습니다. 야당 의원들조차도 더는 국민 정서를 거스를 수 없다는 것을 알았는지 하나둘 침묵하기 시작했죠. 표결이 시작되었을 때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찬성표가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희망이 커져갔습니다. 마침내 복귀안이 압도적인 표차로 통과되었을 때 의원들의 박수 소리가 천둥처럼 울려 퍼졌더군요. 그날 처음으로 저는 진심 어린 미소를 지을 수 있었고 무너졌던 자신감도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브르노 산업단지의 삼성 체코 혁신센터의 첫 삽을 뜨던 날의 감격을 잊을 수 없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 모인 수천 명의 시민들이 환호성을 지르는 가운데 제가 삽을 들고 흙을 퍼 올렸죠. 그때 군중 속에서 낯익은 얼굴을 발견했는데 예전에 시위를 주도했던 청년이 이제는 안전모를 쓰고 서 있었습니다. 그가 다가와 악수를 청하며 덕분에 다시 일할 수 있게 되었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을 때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더군요.
그 청년의 진심 어린 미소가 제게는 그 어떤 훈장보다도 값진 것이었습니다. 곧이어 지역 기술고등학교에 삼성 마이너스 체코 장학 과정이 개설되었고 수백 명의 학생들이 몰려들었죠. 한때 독일이나 다른 나라로 떠났던 체코 기술자들이 속속 귀국하기 시작했고 산업단지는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체코 산업부가 발표한 새로운 분류에서 우리나라가 기술 순수입국이 아닌 공동기술 보유국으로 격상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비로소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음을 확신했죠. 기술 이전이 아닌 기술 공유, 종속이 아닌 동반 성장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든 변화의 중심에 한국 기업의 철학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는 모두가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저는 홀로 체코 고원지대에 올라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제 얼굴을 스치고 지나갈 때 문득 처음부터 협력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아래로 펼쳐진 체코의 드넓은 평원을 바라보며 우리가 놓쳤던 시간들이 아쉬웠지만 동시에 값진 교훈을 얻었음에 감사했습니다. 박상무와의 마지막 미팅이 있던 날 그는 여전히 유럽 총괄직을 맡고 있었고 우리는 이제 진정한 파트너가 되어 있었죠. 회의를 마치고 헤어지기 전 그가 제게 건넨 말이 아직도 가슴 깊이 남아 있습니다. 이번에는 진심이 느껴진다는 그의 말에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죠. 처음부터 진심이었어야 했는데 이제야 깨달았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굳게 악수를 나눴을 때 그 손의 온기가 단순한 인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프라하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파트너십이란 기술이나 자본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믿음과 존중을 나누는 것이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그 믿음이야말로 국가와 국가, 기업과 기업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 이제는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